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아침에 햇살이 요 안에까지 한 절반까지 나온 것 같아요. 보통 때보다 조금 일찍 나왔다고 할까? 오늘은요, 날씨가 조금씩 이제 풀리는 것 같아요. 새벽 온도도 이제 영상권으로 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겨울 동안에 햇빛을 조금 못 봤어요. 이렇게 아침에도 햇빛이 좀 안 들잖아요. 근데 날씨도 좋고 이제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햇빛에 좀 단련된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조금씩 밖으로 나가려고 한답니다. 오늘도 훈련된 다육이들을 시작해서 노숙을 조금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을 제가 갖고 있거든요. 일단은 키가 좀 낮은 아이들도 이렇게 한번 햇빛에 많이 적응이 되었던 아이들만 내보내려고 하는데, 우선적으로 임시 거리대도 이제 자리 배치가 필요해요. 여기도 이제 키 높이도 맞춰야 되고 적당히 다져진 아이들로 나보내서 화상 입으면 안 되니까 햇빛 못 본 아이들은 키가 커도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예전에 작년에는요, 제가 거리대 이쪽으로 이 덮개를 덮어야 되기 때문에 키가 큰 아이들을 놓고 이렇게 반대로 놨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햇빛에 이제 덩치 큰 아이 그늘에 가려가지고 이 햇빛 보는 양이 조금 적어요. 그래서 배치하는 방법을 조금 바꾸고 싶은데 그게 용이치가 않아요. 맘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햇빛 훈련 시킬 겸 노숙도 조금씩 시킬 겸 햇빛에 이렇게 아침 햇살이라도 오전 햇빛을 꾸준히 받던 아이들만 이렇게 한번 내보내려고 한답니다. 임시방편으로 이제 하나씩 하면서 자리를 좀 잡고 이렇게 저렇게 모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해마다 해도 이게 이제 나갈 때쯤 되면 이 다육이들을 자리 배치하는 것도 이 보기 좋고 또 햇살도 골고루 받고 또 그런 거 저런 거를 또 생각을 해야 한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내보내 볼게요. 그래서 오늘 밤에 그냥 저 이제 노숙 시키려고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훈련된 아이들만 내보내 놓고 다른 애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앞쪽으로 자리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빼서 이제 햇빛을 좀 보도록 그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작년에 이렇게 거리대 생활을 했던 아이들은 그래도 제가 화상 걱정을 좀 덜 하게 되기는 하는데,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이렇게 아침 햇살을 좀 받게 해놓고, 아이고 이제 지저분합니다. 아유, 이것도 백봉인데요. 겨울 동안에 잎마름 현상이 심해가지고 얼굴을 굉장히 많이 줄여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갑자기 또 거리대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요거는 마케베니아 금인데요. 아무래도 금은 또 화상에 약하고 요 아이도 그늘 쪽에 있었잖아요. 저 안쪽에 이렇게 그늘 쪽에 있는 아이들이 좀 걱정이에요. 위층에서 빨래를 하는지 생활의 소리가 엄청나게 좀 들립니다. 그래도 이 햇빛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햇빛을 1도 못 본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잠깐 잠깐 이제 시간이 한두 시간 요 정도 이렇게 잠깐 볼 거예요. 이것도 이제 또 초록빛이 아주 성성하죠. 이런 아이들이 좀 화상을 입기가 쉬워가지고 저도 아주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거는 제가 아주 그냥 귀하게 요즘 없는 아이라 귀하게 키우는데 분갈이를 가을쯤에 해줬던 것 같은데 잎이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자꾸 성성 떨어져요. 햇빛을 좀 자연 햇빛을 못 봐가지고 이렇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아이를 보면 안타깝습니다. 저희 베란다에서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번도 키핑장을 안 보내고 이렇게 있는데 안쓰러워요. 요것도 키핑장으로 좀 보내야 하나 뭐 이런 걱정이 됩니다. 일단은 거리대에 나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훈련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저 끄트머리, 요것도 작년에 거리대에서 생활을 했던 아이라 햇빛 적응 훈련을 조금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햇빛을 못 봐가지고 여기도 초록빛이 좀 많이 있죠. 요거 천우엽 변경인데요. 요것도 거리대에서 막 스쳐가지고 잎장이 여기저기 떨어지고 그래서 수형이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조금 새 잎장이 나와가지고 좀 풍성하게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뜨거운 햇빛에 갑자기 나면 안 되니까 여기서 며칠간 햇빛 적응 훈련을 이렇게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빨래 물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일쪽은 일단 요만큼 정도만 한번 꺼내 놔보고요. 반대쪽에서 햇빛을 그래도 많이 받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저쪽부터 이제 채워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아갈 것 같아요. 그래도 아침 햇살 받는 모습이 아주 너무 이쁘네요. 반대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어저께 햇빛 훈련을 시킨다고 조금씩 내놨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 다시 이렇게 제자리로 갑니다. 요거는 지정석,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작년에 진짜 색감이 이뻤는데 잎장도 듬성듬성해지고 요 아이는 분갈이까지 해줬는데 이렇고요. 진짜 제가 칼슘제며 영양제며 준다 하는 거는 다 줬어요. 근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요 원종방울복랑이 순둥 착한 아이인데 올 봄부터 올 겨울부터 이렇게 조금 까칠하니 그렇답니다. 그래서 열심히 나왔다 들어갔다 이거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춥스가 그래도 여기는 햇빛이 좋은 자리라 많이 단련이 되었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내놓는데 까뭇까뭇하니 이렇게 화상을 입는데 그냥 요 정도는 괜찮지, 그냥 적응됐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일단은 내놓는답니다. 내놓으면서도 걱정이 돼요. 이걸 오늘부터 차광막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것도 저도 고민합니다. 줄리아나는 그래도 의외로 좀 햇빛에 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오전 햇빛을 꾸준하게 봤어요. 겨울 동안에 햇빛 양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걱정은 되옵니다만, 이것도 합식 분갈이 해준다고 하고 아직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요거는 자리가 요 끄트머리. 아이고야, 매달리가 이거 여기다 놨는데 이걸 창문을 잘못 닫으면 화분을 치면서 깨져버려요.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해야 한답니다. 그래도 오전 햇빛을 이렇게 가득 받은 저 꼭대기까지 저렇게 햇빛이 있어요. 그래도 저렇게 덩치 큰 아이들은 지금 거리대에 못 나가요. 저 자리들은 그냥 저 아이들, 새 아이들 지정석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 궁금하시죠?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티벳 장미가 잎이 요만큼 요만큼 벌어졌어요. 아직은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속에서 무슨 그 꽃 수술같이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엊그저께보다는 조금 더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요거 별의 눈물인데요. 올해는 진짜 여기에 소복하게 꽃이 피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작년에 반 정도밖에 안 폈어요. 저 이거 잘 못 키웠거든요. 그런데 작년엔 그래도 어쨌든 보내지 않고 반 정도 꽃을 피워줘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다 했는데 올해는 여기에 이제 하나 가득 꽃이 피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보통 별의 눈물이 다른 집들은 이미 꽃이 피어가지고 지었잖아요. 저희 집은 아직 꽃봉오리도 조차도 보이질 않아요. 그래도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만큼 해줘야죠. 이것도 오전 햇빛을 조금 보기는 봤을 것 같은데 너무 뜨겁진 않을까 이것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냥 햇빛 적응 훈련, 키높이 키가 작은 아이들은 보통 제가 이렇게 노숙을 안 시키고 안쪽에서 관리를 해요. 근데 햇빛 적응이 아직 덜 된 아이들이 못 나오니까 이렇게 공간을 좀 채우려고 키가 작은 아이들도 조금 내보내 봅니다. 요거 마제스티 피치예요. 마제스티 피치도 물이 좀 좋아해요. 물을 조금 마디게 주면은 얼굴을 자꾸 줄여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을 조금 봄에 낙낙하게 주고요. 그렇다고 또 여름까지 막 펑펑 주면 또 잎이 벌어져요. 그래서 요것도 물 조절은 어느 정도 필요하답니다. 요게 금이에요. 요게 금. <laughs> 제가 지금 한 손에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 어지러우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요, 저희 집에 그 터줏대감.
초보 때부터 키웠던 이거 전부 합식이에요. 염자입니다. 이것도 햇빛을 일단은 받고, 근데 이거는 좀 추위에 약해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서 조금 며칠 더 적응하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로 이렇게 키가 큰 다육이들을 전부 이제 밖으로 내서 오늘부터 노숙을 조금 시켜볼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아이들은요, 작년에 거리대 생활을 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거리대에서 생활을 하고 단련이 된 아이들은요, 겨울에 안쪽에서 조금 약해졌어도 이 자기 자체에 아, 햇빛은 뜨겁지, 또 날이 추워서 냉해를 대비해야지, 뭐 이런저런 나름대로 이 식물들도 이 적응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노숙 생활을 한 아이들은 그래도 화상 입는데 조금 덜해요. 작년에 뜨거웠던 거를 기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좀 화상을 좀 덜 입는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첫 노숙이에요. 첫 노숙인데 그래도 요거는 햇빛 적응 훈련 시킨다고 요렇게 한번 내놔보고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일단은 차광을 하지 않고 이렇게 단련된 아이들만 골라서 내놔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페리도트가 색감이 이 노란색이 강하고요, 붉은색이 없어요. 요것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요거는 제가 분갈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봄 분갈이 조금 해줘야 돼요. 어느 정도 분갈이를 안 하고 요 아이 화분이가 있었는지 이거 잘 몰라요. 그래서 요거는 봄 분갈이를 제가 해주려고 하는데 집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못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키높이가 안 맞죠? 우선 이렇게 꺼내놓고, 왜냐하면 시간상 여러분들이 좀 어지러울 것 같아가지고 대충 제가 이렇게 이제부터 서서히 단련된 아이들만 노숙을 하러 나간다, 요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꺼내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 예뻐요. 처음 들어올 때 모습을 찾아가고 있어요. 스피나. 그래도 제가 키우고 나서 얼굴을 좀 많이 키웠고요. 바짝 말라서 왔었거든요. 키웠고 그래도 아프지 않고 잎에 상처가 많이 생기는 아이인데 그래도 깨끗한 편이에요, 이 아이는. 그래서 조금 괜찮긴 한데 요거는 가을쯤에 분갈이를 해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올 봄에는 그냥 이렇게 놔둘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박화장. 어지럽죠? 요 박화장도 꽃을 봐야 돼요. 지금은 건드리지 않고 일단 꽃을 본 다음에 늦게 분갈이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꽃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박화장 꽃이 완전히 만개해가지고 지고 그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꽃이 안 펴서 <laughs> 조금 걱정이고 좀 기대를 하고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꽃 나오는 게 뭐 그리 반갑냐고, 꽃 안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라고 그러는데, 저는 꽃이 너무 안 나오니까 이 건강상에 좀 문제가 있을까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이고, 이렇게만 내놔도 알록달록 진짜 이쁩니다. 하나씩 들면서 이렇게 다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시간이 한정이 없을 것 같아요. 부지런히 한번 꺼내놓고 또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저 안쪽에 그래도 햇빛을 좀 그동안 받고 있던 아이들, 키 큰 아이들을 전부 내놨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서 일단은 햇살을 받아서 적응 훈련이 되어 있는 아이들도 밖으로 조금 내놨습니다. 조금 지금은 이제 두 줄로 이렇게 조금 활랑하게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키가 작년보다 많이 컸어요. 춘맹도 많이 크고 작년에 들어올 때보다 등치들이 좀 커지고 그래가지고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키 큰 아이들을 바깥쪽에 놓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이렇게 안쪽에 놨잖아요. 원래는 햇빛을 제대로 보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낮은 아이가 앞으로 가고 해야 되는데, 걸이대가 그게 용이치가 않은 게 저 덮개를 덮을 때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이 걸리면 목이 부러져 버려요, 목대가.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키 큰 아이들을 한쪽으로 몰아서 할 수밖에 없고, 지금은 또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을 바깥쪽에다가 놓은 이유가 또 하나가 있어요. 이제 요것들도 적응 훈련을 조금 했다고 해도 그래도 갑자기 너무 오랜 장시간 동안 햇빛을 보게 되면 탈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키 큰 아이들이 요런 아이들에게 이제 반그늘, 요렇게 약간 그늘지잖아요. 이렇게 반그늘 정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요것도 약간 차광 역할을 살짝살짝 하거든요. 이 한두 시간 갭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적응 훈련이 되었다 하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키 큰 아이들한테 사이사이 조금씩 가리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라디칸스도 나오고 개나리도 나왔어요. 뿌리 활착했어요. 아주 이쁩니다. 드라큘라도 매번 햇빛 좋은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내놨고, 이것도 홍시도 햇빛 좋은 자리에 있어서 이렇게 햇빛에 좋은 자리에 있던 아이들만 이런 식으로 내놨고요. 자, 안쪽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햇빛 적응 훈련 어떻게 시키는지, 이게 이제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아직도 잎마름 현상이 이렇게 있고 뿌리 활착은 했는데 완전치 않은 이런 아이들이 저 뒤쪽이나 이렇게 이제 이쪽에 이 앞쪽에 있는 아이들을 전부 이렇게 저쪽으로 옮겼어요. 이쪽 칸에 있는 아이들을 저쪽 칸으로 옮겼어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도 이제 오전 햇빛을 조금씩 받기 때문에 적응이 이제 50%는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이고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하엽 정리도 안 해줘가지고 하엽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네요. 그래도 이렇게 오전 햇빛 쪽에 조금 적응 훈련을 시켜갖고 자리 바꿈을 좀 해야 되거든요. 이제 저 안쪽에는 제 반대쪽에서 햇빛 못 보고 있는 아이들, 또 여기 이렇게 반그늘 상태잖아요. 여기 큰 아이들을 이제 저기로 옮겨야 돼요. 저기로 옮겨서 한 일주일 정도 햇빛 적응 훈련을 시켜야 한답니다. 그거 옮기는 과정까지 제가 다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자리 공간이 좁아가지고요. 다육이를 꺼내는 게 수월치가 않아요. 우선 몇 개만 시간 한번 보고 이렇게 요거 터치미도 이렇게 이제 며칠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적응 훈련 이렇게 시킨답니다. 한 달 내내 안 시켜도 괜찮아요. 웬만큼 그래도 조금씩 보고, LED 식물 등 밑에서 있던 아이들이라 그래도 아주 햇빛을 안 본 거 치고는 조금은 적응 훈련이 되었어요. 근데 식물 등도 가까이 있으면 또 화상을 입을 정도로 그 정도로 세잖아요. 그래서 웬만큼은 한 20, 30%는 적응이 되었다 생각을 하고, 자연빛이 훨씬 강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서 한 일주일 정도 적응 훈련을 시켜야 돼요. 이렇게 아가 같은 경우는 화상을 조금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적응을 훈련을 한 다음에 밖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야 이제 화상을 좀 덜 입어요. 그리고 나서도 밖에 나가서도 아주 햇빛이 조금 강한 날, 이런 날들을 자외선 지수를 체크해가지고, 자외선 지수가 강한 날 있잖아요. 뉴스에 미세먼지가 많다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덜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없는 편이다 하는 날은 차광막을 살짝살짝 덮어줘 가지고 당분간 그런 식으로 한 달 정도 그 정도로 관리를 해야 한답니다. 자, 이렇게 아우 저기를 화분을 꺼내놓고 나니까요 엄청나게 지저분해요. 이 식물 등에 또 가려가지고 또 안 보이네. 이렇게 오늘이라도, 오늘 아마 이렇게 내놓으면은 그냥 한두 시간 정도? 이게요, 12시, 1시 뭐 이 정도 되면 해가 넘어가요. 해가 넘어가도 그래도 하루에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햇빛을 보게끔 이런 식으로 내놓고, 내일은 이제 한 3시간 정도 이제 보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햇빛 적응 훈련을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시켜야 되는 거죠. 아이고야, 잎장이 막 떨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요 정도로 요렇게 해서 저 앞쪽으로 자리를 전부 채워가지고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적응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걸이대에 나가고, 걸이대에 나가서도 차광막 얇은 거를 하나, 저 같은 경우는 얇은 거를 하나 덮어주고, 여러분들은 적응한 그 정도에 따라서 차광막의 두께를 조금 두꺼운 걸 쓰셔도 되고 얇은 걸 쓰셔도 되고, 아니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조절해서 그렇게 해서 노숙하는데 조금씩 적응시켜가면서 이렇게 서서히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밤은 제가 이 아이들 노숙을 시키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녁에 와서 봐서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침에 찍는 영상이라 저녁에 올라가겠지만 내일 여러분들께서 햇빛 적응 훈련시키고 노숙하러 나가는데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그래도 이 기분이 살 것 같아요. 밖으로 이제 나갈 수 있다. 노숙해서 이렇게 오는 비 다 맞춰가면서 햇살 받아가면서 키울 수 있다 생각하니까 행복하고 아주 즐겁습니다. 다만 한 가지 바라는 거는 좀 꽃 좀 빵실빵실 피워줬으면 좋겠어요. 자, 짱이마 오늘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여전히 햇빛 적응 훈련 3월달 한 달은 꾸준하게 하셔야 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저도 지금 그렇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개중에 이렇게 해도 꼭 한 해에 한두 개 정도는 화상을 입더라고요. 저도 해마다 화상은 피해가지 못하고 한두 개씩 꼭 입어요. <laughs> 그래도 어쨌든 건강한 아이들이 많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는답니다. 자, 베란다 소식 오늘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